오토헤럴드 김은식 기자입니다. 오늘은 렉서스의 4세대 RX 450h 시승을 하고 있습니다. 요즘 대세가 SUV 모델이죠. 디젤이 약간 주춤하고 있는 사이에 여기에 하이브리드 모델들이 조금씩 그 틈새를 벌려나가고 있는데요. 이 RX 450h 하이브리드 모델입니다. 렉서스가 자랑하는 SUV의 이 간판 모델인데요. 4세대 한국에도 출시가 됐습니다. 이 뭐가 바뀌었는지 좀 궁금하실 텐데요. 우선은 전면부에 거의 대부분을 차지하고 있는 이 스핀들 그릴이 가장 먼저 눈에 띕니다. 이전 모델보다 상당히 커지고 또 이 테두리 부분을 좀 공격적으로 또 날카롭게 이렇게 설계를 했습니다. 이 헤드램프는 제가 타고 있는 이 슈프림 트림은 이 triple beam LED가 적용이 됐습니다. 이 상급 모델인 익스큐티브는 이거보다 좋은 high beam LED 적용이 되어 있습니다. 이 전면하고 이 측면 뭐 이렇게 어떻게 보면은 후면까지 이어지는 어떤 유기적인 연결성이 상당히 좋은 것도 RX 450h의 특징인데요. 예를 들면 이런 겁니다. 그 전면 헤드램프의 끝점이 후면 리어 램프의 시작점하고 연결이 되어 있다는 겁니다. 어떤 그런 디자인의 어떤 통일성, 연결성 뭐 이런 것들, 그러니까 중간에 단절이 되지 않고 차체 하나가 전체 하나의 그 디자인의 특성을 보여주는 하나의 덩어리를 이루고 있다는 점에서 상당히 좀 칭찬을 해야 될 것 같습니다. 그런 점이 렉서스의 디자인을 상당히 차분하고 또 어떻게 보면은 이 다른 모델하고의 차별성 같은 것들을 부각시켜주는 어떤 그런 장점들로 작용을 하고 있습니다. 이 차체도 상당히 많이 늘어났습니다. 이전보다 뭐 전장, 전폭, 전고, 뭐 휠베이스까지 다 늘어났기 때문에 lexus 플래그십 세단이죠. LS의 버금가는 2열 공간을 확보한 것도 4세대 RX의 어떤 특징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실내 넓어졌다고 제가 말씀드렸는데요. 단적으로 말씀을 드리면 센터 콘솔의 크기나 이 폭을 감안했을 때 야, 어떻게 이렇게 이 무릎 옆 공간을 많이 확보를 할 수 있을까 할 정도로 신기하게 이 아주 여유 있는 그런 공간을 만들어 놨습니다. 뭐 2열의 어떤 무릎 공간이나 또 옆 공간, 또 이 헤드룸까지 상당히 여유가 있다는 것도 탑승을 해보면 실제로 이 체험을 할 수 있게 되고요. 실내에서 보게 되면은 이 어떤 센터의 멀티 디스플레이가 상당히 커졌습니다. 12.3인치니까는요. 이 내비게이션을 다 담고도 남아서 옆면에 어떤 공조장치나 오디오를 작동하게 되면은 그런 어떤 차량의 상태 정보까지 다 제공을 해주고 있습니다. 예, 오늘 저하고 함께 시승할 친구는 카리포트의 임재범 기자인데요.
카리포트 임재범 기자입니다. 인사하세요.
안녕하세요. 카리포트 임재범입니다.
같이 시승을 하면서 어떤 얘기를 나눴는지 한번 들어보시겠습니다.
아유, 그나저나 RX가 차가 참 좋아졌네.
네, 진짜 좋아졌는데 완전.
그리고 얘네는 내가 아까도 얘기했지만 차를 뭐 간단하게 연식 변경 모델을 내놓더라도 상당히 많은 부분에서 변화를 주고 내보내.
어, 예, 신, 예, 예.
그러니까 가격을 올려도 불만이 없는 거야.
올릴만하게 올린 것 같아요. 예,
뭐 다른 데처럼 뭐 헤드램프 모양 조금 바꾸고 뭐 씨, 어?
예.
근데 이거 이전 모델이랑 어제 제가 대충 시승기를 대충 보고 왔거든요. 쓰고 왔는데 이전 모델이랑 비교해도 가격이 별 차이 없어요.
차이 없더만.
네, 차이 없어요. 이중 접합도 이게 유리가요. 여기가 되게 부드럽게 떨어지네요. 옛날에는, 이전에는 막 두 개 겹친 게 느낌이 확 났는데.
아, 좀 거꾸로웠었는데.
예.
형, 얘네가 굉장히 그런 디테일한 부분에도 신경을 많이 쓴다고.
차 좋다.
그러니까 뭐 이런저런 사양 몇 개 집어넣고 뭐 이런 사양 가치 대비해서 얼마가 그렇게 뭐 그렇게 따지면은 얼마가 내린 격이다 뭐 이런 게 개념이 아니라니까.
예. 예. 얘들은 그런 얘기 안 하잖아요.
그리고 정말 가치 있는 그 사양들을 막 많이 집어넣어놨어. 그러니까 이 디스플레이는 보니까 진짜 대단하네. 이 디스플레이 진짜 잘 만들어놨네. 눈에 팍 띄잖아.
그쵸. 아, 이 부분에 대해서는 전혀 이제 불만이 없을 것 같아요, 이제.
주행 중에는 아예 작동 못하게 해놨잖아. 이거 안 되잖아. 지도 검색도 안 되잖아, 일단.
그쵸. 이전 모델은 그랬죠. 아직 안 되네요.
이것도 안 돼.
네네.
주행 중에는 아무것도 안 돼. 못하게 해놨어.
서스가 이전 모델하고 완전히 바뀐 건가요, 이게? 약간의 튜닝만 한 건가요?
아, 튜닝만 했다잖아.
그죠? 튜닝한 게 약간 뭐,
근데 기본적으로 WC1 껴놨으니까
예.
그 서스펜션 자체가 어떻게 보면은 일반 차량들이 할 수 있는 최고의 서스펜션 아니냐?
그쵸.
그런 서스펜션 달아놓고 뭐 승차감이나 이런 거 나쁘면은 진짜 그거는 기술의 문제지.
<laughs>
이게 하이브리드 car를 막 이런 식으로 가속력을 막 반응이 빠르게 만들었다는 것도 굉장히 놀라운 세팅력이야 이게.
그쵸. 이제 그동안 쌓아놓은 축척이 이제, 예, 축척이 이제 만들어내는 거죠.
어마어마한 거지. lexus 차는 타면은 그냥 이렇게 손에 이렇게 그냥 사소하게 닿는 부분이나 이런 것들도 다 괜히 고급스럽다는 생각이 막 들어.
예. 예, 맞아요. 이게 또 특히 무릎이 이렇게 닿는 부분 있잖아요. 국산차는 여기가 플라스틱으로 되어 있거든요. 딱딱한 게.
그럼 이거 다 가죽 아니야?
여기는 이제 가죽이나 이게 부드럽게 예, 느낌이 되게 좋은 것 같아요.
그런 비슷한 거야?
이 사이도 수납 공간이 있네.
그리고 진짜 좋은 게 이게 지금 콘솔이 굉장히 높잖아.
네.
그냥 다른 차는 이 콘솔이 이렇게 크고 넓으면은 이 무릎 좌우 공간이 굉장히 좁거든?
그쵸.
이거는 뭐 다리 쫙쫙 벌리고 타도
아, 여기, 예. 안쪽으로 파여졌네요. 이렇게 편하게 앉을 수 있게끔.
그런 디테일한 게 상당히 잘 만들어져 있다고. 렉서스가 막 옛날처럼 이렇게 보수적이고 막 그런 게 아닌데 이 사람들이 계속 그런 생각들을 갖고 있는 것 같아. 이 RX나 NX 같은 것들은 디자인부터 어떻게 보면 굉장히 젊어진 거 아니야.
그쵸. 많이 젊어졌죠.
너무 젊어졌다는 소리까지 듣는 건데.
예. 근데 솔직히 밖으로 쳐다보면 시야성이 높으니까 SUV 같은 느낌이 드는데 이걸 배제하고 밑으로만 보잖아요.
어, 어, 어.
꼭 스포츠카에 <laughs> 앉아 있는 것 같아요. 스포츠카 느낌이에요. 스포츠카 느낌.
그러니까 이렇게 그냥 악셀을 밟을 때마다 이렇게 딱 나오는 그런 토크발 있잖아.
네.
응?
쭉쭉 느끼시잖아요.
반응 그게 그냥 뭐 이렇게 다른 거 보면 조금 뭘 좀 이렇게 모아놨다 터트리려고 하는 그런 것들이 느껴지는데 이거는 그냥 그런 게 없어.
네.
그냥 바로 반응이 나오니까 가속하는 게 재미가 있지.
예. 그거 렉서스는 이제 그거 있는 것 같아요. toyota나 이거는. 우리나라 차는 이제 그 여유 공간이 있으면 최대한 뽑아놓고 한계점까지 가 있는데 얘는 그래도 여유 공간을 남겨놓고 중간 여유를 남겨놓고.
음, 음, 음. 그러니까 얘네는 그런 얘기도 하더라고.
예.
모든 성능 제원 수치 이런 것들을 보수적으로 한대.
네.
그러니까 뭐 플러스 마이너스 오차 범위가 5다 그러면은 마이너스 5로 잡는다는 거야, 얘네는.
네. 음.
그러니까 플러스 5까지도 자기네들이 어떤 그 수치로 내놔도 뭐 크게 문제될 것이 없는데도 꼭 마이너스 5.
그렇죠.
그러니까 목표를 아예 그렇게 놓고 차의 모든 값을 구하니까 실제로 소비자들이 차를 탈 때는
그거 높은 거죠.
그런 수치보다 훨씬 더 높은 어떤 그런 것들을 느낄 수 있게끔 만든다는 거예요.
네. 네. 네.
얘 연비도 그런데.
그죠. 연비도 그렇죠.
어. 그러니까 얘 toyota나 lexus 차 타면은 연비에 대한 불만이 전혀 없는 거야.
그렇죠. 실제로 타보면 공인연비보다 더 나오니까.
더 나오니까. 어. 그러니까 이 스티어링도 이런 것도 참 어떻게 이렇게 매끄럽게 그립력이 진짜 이렇게 삼삼하게 막 이렇게 그냥 이렇게 잡아도 그냥 막 좀 고급스럽고 막 그런 생각이 들어.
네. 그렇죠. 일단 두툼한 데다가 이 가죽 자체가 되게 촉감이 되게 좋은 것 같아요.
적당하게. 어. 고급 소재인가 이게 뭐 가죽이 진짜.
네.
왜 어떤 거는 만지면은 조금 두께가 얇다는 생각이 들든가 이게 너무 두툼하다는 생각이 들든가 막 그러는데, 이거는 딱 그냥 뭐든지 적당하다는 생각이 딱.
약간, 예, 약간 이질감이 나는 차들 있잖아요. 근데 이거는
이게 사실 왜 막 고급스럽게 보이는 거는 쉽잖아. 막 반짝반짝하게 하고 그러면 뭐 다 고급스러워 보이지.
네.
근데 그런 화려함이나 막 고급스러움 속에 숨어 있는 그런 어떤 깊음. 근데 렉서스도 옛날처럼 이렇게 좀 이렇게 심플했으면 좋겠어.
심플.
이게 사실 굉장히 복잡한 거야 이게.
그쵸, 복잡하죠.
이 비행기 조종석 같잖아. <laughs> 막 버튼도 너무 많고. 아이씨.
아, 근데 제 입장에서는 이 더 나은데요? 이게 나이 들어서 그래요.
나이 들어서 그래? 아이씨.
<laughs> 잠깐만.
어떤 거 같아?
네. 지금 스포츠 모드인데도 그 하이브리드 진짜 느낌이 전혀 없고요. 그리고 되게 일단은 부드러워요.
하이브리드.
일단 정말 부드러운 것 같아요.
예, 뭐 긴 거리는 아닙니다. 뭐 짧다면 짧고, 뭐 적당하다면 적당하다. 뭐 옆에도 한번 타봤고 또 직접 운전도 해보고, 예, 하면서 이렇게 RX 450h 시승을 했는데요. 이 전반적인 주행의 어떤 느낌 그리고 차체의 안정성은 예, 렉서스입니다. 뭐 그리고 상당히 높은 배기량의 엔진을 올려놨기 때문에 뭐 그런 부분에서 어떤 단점을 찾아낸다는 것은 쉽지가 않은 것 같습니다. 단지 이 차가 어떤 급가속을 할 때나 이 신호등에서 정지를 하고 출발을 할 때 이 앞쪽이 들리는 현상, 그러니까 후륜 쪽으로 이 엄청나게 많은 어떤 그런 차체를 밀어내기 위해서 엄청나게 많은 어떤 그런 토크 같은 것들을 한꺼번에 예, 이렇게 좀 전달을 해주면서 앞쪽 차체가 이렇게 들리는 듯한 그런 기분이 들 때가 있습니다. 이런 것들은 뭐 어떤 스포츠카라든가 좀 고성능 퍼포먼스카라고 하면은 뭐 충분히 있을 수 있는 그런 어떤 차의 특성으로 볼 수 있겠지만은 글쎄요, 이 RV 차가 앞쪽이 들리니까는요, 이 급가속을 할 때 상당히 좀 어떤 차체가 불안하다 뭐 이런 것들을 조금 느끼거든요. 예, 이런 점 글쎄요, 뭐 저 혼자 개인적인 생각일지 모르겠지만 조금 개선을 해야 될 필요가 있을 것 같고요. 두 번째는 이 차가 딱 두 개 트림으로 한국에 출시가 됐습니다. 이 슈프림하고 또 하나 익스큐티브 두 개 트림으로 출시가 됐는데 가격 차이가 1,000만 원입니다.
이 뭐 사양에도 여러 가지 차이가 있는데요. 이 어떤 국산차 같은 경우에는 이 사양을 좀 비교적 자유롭게 이렇게 구성을 할 수가 있죠. 뭐 패키지로 묶여 있던 뭐 아니면 선택 어떤 품목으로 운영을 하던 간에 내가 필요한 옵션들에 맞춰서 이 차량을 구매할 수가 있는데, 이 사양 편차도 크고 가격 편차도 크다 보니까 저 사양은 내가 정말 좋아하는 어떤 그런 편의 장치다. 예를 들면 헤드업 디스플레이나 어떤 그 파노라마 선루프 같은 건 난 정말 있어야 되겠다. 이런 단 어떤 한두 개 나에게 내가 좋아하는 어떤 그런 사양 때문에 이 1,000만 원의 비용을 더 들여야 한다는 그런 부담 같은 것들은 렉서스도 소비자들이 느끼지 않도록 개선을 좀 해야 될 것 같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지금까지 오토헤럴드 김흥식 기자였습니다.